오백 년 전부터 인간과 함께해온 차, 그 차에 깃들어진 전통과 선조들의 삶까지 우리나라 차 문화의 역사를 다시 이어가고자 무쇠 다구를 만드는 장인이 있다.
저에게 차란 제이의 인생이고 저에게 다구란 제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차의 매력에 빠져 무쇠 다구를 만들기까지 쇠와 함께 다져진 이십여 년의 세월. 정혜주 장인의 차 이야기를 만나본다. 장인을 찾아온 곳은 바로 주택단지의 한 공방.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차와 관련된 각양각색의 물건들. 박물관 같기도 하고 여긴 대체 뭐 하는 곳일까?
여기는 작업했는 작품을 전시하는 공간이고요. 또 우리 와이프 미나를 그리는 작업장이기도 하고 또 동네 사랑방의 찻집의 역할을 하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작업장을 방문하는 손님에게 따뜻한 차 대접은 필수. 장인의 손길로 만들어진 다양한 다구들이 쓰인다는데 찬물을 끓이는 주전자부터 독특해 보인다.
무쇠 주전자인데요. 쇠 냄새가 나지 않고 차를 넣어서 달일 수 있도록 저만의 기술로 작업을 한 예, 무쇠 탕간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정혜주 장인이 개발한 특수 가공 기술이 더해진 무쇠다구. 물에 닿아도 녹슬지 않고 쇠 냄새가 나지 않게 하는 가공 공장을 개발한 것. 하지만 이미 가볍고 실용적인 도자기와 유리 다구를 사용하고 있는 요즘, 이 무거운 무쇠 다구를 만드는 이유라도 있는 걸까?
차를 하시는 분들에 의해서 고조선, 고려, 조선시대의 다로다정을 새롭게 재현을 하게 돼서 요즘 많이 쓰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 선조들이 사용했던 무쇠솥이나 쇠주전자에서 무쇠다구의 흔적을 발견한 정혜주 장인. 옛 다구를 재해석하고 복원하기까지 무려 이십여 년의 세월이 흘렀다.
처음에는 목공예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석공예와 서각, 차도구를 만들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돌과 나무를 만들게 되었는데 점차 여러 가지 힘든 과정을 겪다 보니까 예, 무쇠를 만들게 되었어요. 그 무쇠를 만들면서 여기 전시장을 내게 되고 예, 복합 공간으로 쓰게 되었습니다.
무쇠를 만난 후 정혜주 장인이 만든 다구 종류만 해도 무려 삼십여 가지 이상. 여전히 무쇠 다구들을 사용하는 일본, 중국과는 달리 무쇠 다구가 거의 사라졌던 한국에서 그는 모든 것을 독학할 수밖에 없었다. 그때 도움을 줬던 은사와의 인연이 지금까지 이어져 주기적으로 만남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무쇠를 쓰면은 차 맛이 좋고 물맛이 좋으니까 건강에 더 좋고 하니까 그 동원생은 그 무쇠솥을 한번 해보시지요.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선생님. <laughs>
이 동원 씨 스타일이 보면 무쇠 스타일이라. <laughs> 어, 그 풍기는 이 모습이 보면 무게감도 있고 또 이런 분야에 손을 대면은 누구보다 참 안 좋게 나가는, 또 차도 억지로 많이 참 누구보다 사랑을 해왔거든. 또 다구를 쓸 때마다 이 동원 씨를 떠올리면서 고맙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자이자 또 한 명의 장인으로 그를 마주하고 있는 스승.
어떨 때는 참 밤잠도 설쳤다는 이야기도 들었고 많은 고민 끝에 오늘날 탄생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보면 참 누구보다도 노력을 많이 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차를 알게 된 지 이십여 년, 다구 하나만 보고 달려온 시간 덕에 대구에서는 물론 전국에서까지 차 하면 빠지지 않는다는 정혜주 선생. 오늘도 지역 차 축제 초대를 받아 짐을 꾸렸다.
선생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수성못에 선덕여왕 숭모제가 있어서 초대받아 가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삼십이 회째 열리고 있는 선덕여왕 숭모다례제는 신라시대 선덕여왕에게 차를 올려 제를 지내는 연례 행사. 축제를 즐기러 온 시민들 앞에 무쇠 다구를 선보이기로 했다.
신라시대 때뿐만 아니라 삼국시대에도 무쇠를 사용해왔고 차 문화에도 건강에 좋은 무쇠를 오늘 동원 정혜주 선생님께서 만드신 무쇠 탕간으로 사용했습니다.
흔하지 않은 무쇠주전자, 시민들뿐만 아니라 지역 차인들의 시선도 사로잡았다.
예, 차를 드십시오.
정성스레 우린 차를 한껏 음미해보는데 그 맛은 어떨까?
차 맛이 훨씬 어, 많이 부드럽고 더 혀끝이 너무 많이 감미롭습니다.
무쇠솥에 끓인 물이라도 새 냄새가 나질 않고 차의 색향미가 뚜렷하게 나타나서 차 맛이 아주 좋습니다.
무쇠 솥의 효과가 차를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자꾸자꾸 이 전파를 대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철분 보충은 무쇠솥과 탕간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행사는 마무리됐지만 작업장에서 장인의 일은 끝나지 않았다. 다양한 무쇠 다구를 선보이기 위해 매일매일 디자인을 연구 중인 장인.
우리가 이제 디자인을 해서 이 형태를 만들어서 어, 금형을 만들어 주물 공장에다가 어, 주물을 의뢰를 해서 해가 오면 어, 연마 공정과 삼식 공정을 거친 후에야 차를 다릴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장인이 개발한 삼십여 가지 공정을 더해야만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는 무쇠 다구들. 무쇠 다구의 가장 큰 문제점인 녹물과 쇠 냄새를 해결했기 때문에 평생 물을 끓여도 녹물 걱정하지 않고 차를 마실 수 있다. 공정 특허를 따낸 것에서 멈추지 않고 무쇠다구를 널리 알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는 장인.
벌은 돈을 투자를 해서 이렇게 예, 수년간 고생해서 마무리가 됐는 게 육, 칠 년 만에 예, 쇠냄새가 안 나고 녹물이 안 나고 차를 다릴 수 있는 성능을 만들게 되었죠.
그 오랜 세월 장인의 옆에서 자리를 지켜준 아내에게 언제나 차 한 잔으로 감사를 표한다는데,
예, 차 한잔하고 하시지요.
차 한 잔에 두런두런 이야기를 꺼내보는 부부.
이래 한다고 참 당신도 참 마음고생 많이 했지요.
버는 거보다 쓰는 게 더 많았으니까.
내가 원래부터는 이제 당신 고생 마음고생 안 시키고 이만큼 해왔는 거에 대해서 보답을 할 수 있도록.
힘든 점도 있지만 또 휴가 삼아 또 재미도 있었고 중국 가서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덕분에 살은 많이 쪘지만 <laughs>
음.
무쇠처럼 단단해진 부부의 정.
이 사람은 어쨌든 아 이거다 싶으면 끝까지 해내는 그런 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언젠가는 이루어질 것이다. 꿈은 <laughs> 꿈이 현실로. <laughs> 음, 그래요.
정혜주 장인이 또 한 가지 꿈이 있다며 소개한 곳은 바로 이 층의 보물창고.
보시죠.
나라 시대 가리지 않고 모아온 다구와 무쇠 유물들을 모으고 모으다 보니 이 층 공간을 꽉 채워버리고 만 것. 장인의 역사가 담겨있는 공간이다.
예전에 선조들이 쓰시던 유물들이죠. 예, 차 도구들이 주장입니다.
물건 하나하나마다 추억이 있고 그 가치가 있는 것이기에 장인에겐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
조그마한 이 다구 박물관을 어, 만들어서 후인들한테 물려주는 게 제 꿈입니다.
무던하게 또 묵직하게 무쇠를 다루며 한평생 살아가고 싶다는 정혜주 장인의 길을 응원한다.